아무튼 근데 나 비행기 타고 오다가 죽을 뻔했어.
어. 아니 왜? 뭐 멀미해서? 아니 뭐 지루해서 그랬어?
예. 이걸 못하니까.
야야야야야! 5살이 무슨 이걸 해?
아, 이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비눗방울이야? 아, 비눗방울. 아, 이거야. 아, 이걸 누가 이렇게 얘기해? 이걸 누가 이렇게 얘기해? 비눗방울을 누가 이렇게 하냐고?
뭐 이거 화를 내고?
<laughs> 알았어, 일단 앉아.
아우.
그 아저씨가 그렇지 않아도 전화 받았어. 어. 아, 아이 그러면은 뭐 저기 마실 거라도 좀 줄까?
마실 거?
음. 요거
여기서 가장 독한 걸로 한 잔 주십시오.
요구르트야. 응, 요구르트. 자, 예, 예.
다들 이거 한 잔 하자고 사는 거 아니겠어?
뭐야? 뭐야 이게?
어!
야, 야 이게, 야, 누가 이걸 그렇게 먹어?
아!